안녕하세요. 금일은 메탄올 연료 추진 선박 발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선사들의 탄소 중립을 달성하기 위하여 선박 연료의 선택에 있어 신중을 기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연료 중에서도 메탄올 연료는 선사들로부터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메탄올 연료 추진 선박을 적극적으로 발주하는 선사는 덴마크 선사 머스크사입니다. 머스크 선사는 현대중공업의 메탄올 연료 추진만 육천이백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 열두 척 발주, 현대미포조선의 이천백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 한 척 발주하였습니다. 다른 선사들의 움직임은 프랑스 선사 CMA CGM이 머스크 선사의 활동을 견제하기 위하여 메탄올 연료 추진 만 오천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 여섯 척을 중국 다롄조선소에 발주하였습니다. 엑스프레스 선사는 메탄올 연료 추진 천백칠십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 여덟 척을 중국 뉴대행, 닝보진엘 조선소에 발주하였습니다. 독일 엠피씨 CONTAINER 시핑사는 메탄올 연료 추진 천삼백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 두 척을 중국 타이조 센포 조선소에 발주를 하였습니다. 업계 소식통에 따르면 머스크 선사는 메탄올 연료 추진 네오파나막스급 CONTAINER 운반선 열 척을 발주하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선박의 발주 형태는 다섯 척 확정, 다섯 척 옵션으로 진행 예정이며 선박 규모는 만 칠천 티유급 CONTAINER 운반선으로 발주될 예정입니다. 선주사에서 요구하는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알려졌습니다. 발주하는 선박의 선가 수준은 척당 일억 구천만 달러, 총 선가는 십구억 달러에 달하는 수준입니다. 지난 칠월 영상의 소식에서 이십이 년 신척의 메탄올 연료 추진 CONTAINER 운반선 발주 예정이라는 시장 소식을 전하여 드린 적이 있습니다. 머스크 선사, 프랑스 CMA CGM, 이피에스 선사, 중국 코스코 해운, PIL 선사 등이 발주를 고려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번 머스크의 발주가 이들 선박의 신호탄이 아닌가 싶습니다. 머스크 선사가 발주하는 선박의 입찰에는 한국조선소, 중국조선소 및 일본조선소가 참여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일 유력한 조선소는 한국조선해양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낮은 선가 및 선박 인도 시기가 빠른 조선소가 유리할 수 있습니다. 머스크 선사와 메탄올 연료 추진 선박을 이미 개발하여 수주 및 건조 중이므로 선가 경쟁력에서 더 유리한 측면이 있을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것과 같이 메탄올 연료의 공급망을 확보하지 못하는 선사는 메탄올 연료 추진 선박을 발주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좋은 선박이 그림의 떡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한국 선사의 경우도 친환경 연료의 공급망 확보에 많은 투자를 하여야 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도 필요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